안녕하세요. 눈꽃의 식탁이에요. 오늘은 맛남의 광장에서 소개된 대파국 파개장 끓여봤어요. 진도 대파를 잔뜩 넣어 푹 끓여낸 파개장은 시원하면서도 달큰한 맛이었답니다. 그냥 눈 감고 먹은 뭇국 같은 느낌도 드는 시원한 대파국이었어요. 송가인 씨가 뚝딱 만들어낸 봄동 겉절이와 같이 먹으니 밥 한 공기 꼭 뚝딱이었답니다. 그럼 만드는 법 시작할게요. 먼저 재료 소개해요. 대파는 반을 갈라 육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줄게요. 전 넉넉히 다섯 뿌리 정도 사용했어요. 전 양지 대신 불고기감을 이용했는데요. 얇은 소고기 삼백 그램 큼직하게 썰어주고요. 이제 냄비에 기름 한 큰술과 참기름 한 큰술을 넣고 고기를 넣고 볶아주세요. 고기를 기름에 볶으면 육즙을 가두면서 코팅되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고기가 얼추 볶아지면 여기에 썰어놓은 대파를 넣고 볶아주세요. 파가 나른하게 볶아지면서 파향이 나면 생수를 잠길 만큼 부어주세요. 물을 부어주고 다시마 두 장을 넣어줄게요. 전 양념을 하고 충분히 끓은 다음 물을 붓는 편인데 오늘은 넉넉히 물을 부어줬어요. 여기에 국간장 네 큰술, 간마늘 두 큰술, 소금 반 큰술, 후추 약간, 액젓 한 큰술을 넣고 간을 해줄게요. 중간 불에서 충분히 끓이면 파개장 완성이에요. 대파국에 어울리는 양념장을 만들어줄게요. 청양고추 두 개는 다져 넣고요. 굵은 고춧가루 한 큰술, 고운 고춧가루 두 꼬집, 물 네 큰술, 국간장 두 큰술, 간마늘 한 큰술, 다진 청양고추를 넣으면 양념장 완성이에요. 이제 사이드 메뉴로 송가인 씨가 선보인 봄동 겉절이 만들어 볼게요. 송가인 씨표 봄동 겉절이 대신 전 제 나름대로 했는데요. 양념장은 비슷하게 들어간답니다. 봄동 반포기는 뿌리 부분을 칼집에 넣어 한 장씩 떼어주세요. 물에 씻으면서 큰 잎은 손으로 찢어줄게요. 충분히 씻은 후 물기를 빼고 국간장 두 큰술, 굵은 고춧가루 네 큰술, 고운 고춧가루 한 큰술, 간마늘 한 큰술, 멸치액젓 두 큰술, 설탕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반, 통깨 한 큰술을 넣고 잘 버무려 주시면 봄동 겉절이 완성이에요.
과연 맛은 어떨까요? 육개장을 생각했다면 대파국은 육개장 맛이 전혀 아니었고요. 소고기 뭇국하고 더 가까운 것 같았어요. 대파를, 대파를 듬뿍 넣으니 시원하면서 양념장에 겉들이면 또 다른 맛이 나는 매력적인 대파국이었답니다. 시원한 대파국에 담백한 봄동 겉절이랑 같이 먹으면 아주 꿀맛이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맛있는 요리를 찾아올게요.